부산경실련이 주요 정당의 대선 공약을 평가했습니다. 지방 분권과 지역 공약 모두에서 구체적인 실행 전략이 빠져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역 유권자의 선택 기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송태웅 기자입니다.
부산경실련이 대선을 앞두고 정당별 공약을 평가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평가 대상은 두 가지입니다. 지방분권 균형 발전 그리고 부산 지역 공약입니다. 경실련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지방분권을 강조하면서도 중앙권한 이양에 대한 구체적 실행 전략은 제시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자치분권형 개헌에 대한 입장도 두 정당 모두 분명하게 밝히지 않은 점을 짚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행정수도 이전 등 전체적인 지역 정책의 추, 추진은 지방분권형 개헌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은 지방분권 개헌에 대한 구체적 내용들이 어, 부재해 더불어민주당이 제시하고자 제시하고 있는 제반 공약의 실현 가능성이 얼마나 높을지에 대해서는 어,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그 민주당 후보와 마찬가지로 지방 이 중앙정부의 권한을 지방으로 많이 확대 이전한다고 한다면 결국은 지방분권형 개헌에 대한 이런 내용이 담겨줘야 되는데 사실 어, 국민의 후보 역시 지방분권형 개헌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지는 못합니다.
민주당에 대해서는 부울경 메가시티가 무산된 이후 이를 대체할 지역협력 모델이나 추진 방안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연합을 재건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부울경 메가시티 협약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지금 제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모호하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국민의힘이 추진 중인 산업은행 부산 이전 공약도 실현 가능성이 낮다고 봤습니다. 해당 공약은 법 개정이 전제되며 국회 의석 구조상 추진이 쉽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앞선 정부에서 민주당의 그런 여러 가지 어떤 반대라든가 이런 형태에서 힘을 크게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이 부분을 돌파하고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전략들이 제가 볼 때는 좀 부족해서 실질적으로 이런 공약들이 실현 가능하겠는가에 대한.
가덕신공항 개항 지연에 대해서도 삼 당 모두 구체적인 대책을 내놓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복되는 구호와 모호한 전략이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정당들은 지역 민심의 눈높이에 얼마나 다가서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